질의 있으시면 저희가 실무자들과 같이 제가 답드리겠습니다.
예, 질의응답 시간에는 촬영이 제한돼 있는데,
근데 기자님들 빠지고 하면 시간 많이 걸리시고 점심 식사 더 늦어질 테니까 그냥 하죠. 저는 괜찮습니다.
아, 예, 그럼 그대로 진행하겠습니다.
마이크 있습니까?
앞에 누르고 하시면 됩니다.
예.
네, 네, 안녕하세요. 한겨레 이지혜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국민연금의 삼성물산 제일모직 합병 찬성 표결 과정에서 연루됐던 사건 관계자들에 대해서 우리 정부가 구상권을 청구해야 한다는 일부의 주장도 있는데요. 이 주장에 대해서 어떻게 보시는지 궁금합니다.
구상권의 문제는 저희가 이 중재 결정을 수용한다는 전제에서 나오는 문제이고요. 저희는 이 중재 판정이 잘못됐으니까 바로잡겠다는 입장입니다. 우리가 지금 이게 잘못됐으니까 바로잡겠다는 입장을 견지하고 여기에 맞춰가지고 최선을 다하는 입장에서 구상권에 대해서 저희가 얘기하는 것은 적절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전략적으로 그건 우리가 이건 이 말이 맞다는 걸 전제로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예, 안녕하세요.
네, 오마이뉴스 선예식 기자라고 하는데요.
안녕하세요.
그 취소소송 승소율이 좀 낮아서 이번에도 기각이 되면 지연이자 등 손해배상금만 더 커지는 거 아니야 이런 우려도 있었잖아요. 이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취소 소송을 할 때 어떤 확신을 갖거나 무조건 어떤 답이 정해지거나 이런 건 아니죠. 그렇지만 아까 제 말씀 들어보셨죠? 예를 들어서 이게 어떤 정부 조치가 정부가 무슨 물건을 덜 판다 안 판다 이 문제가 아니라 정부도 아니고 국민연금이라는 어떤 기관 투자자가 지분권을 행사했는데 그것도 다른 사람한테 무슨 권유하거나 그런 것도 아니고 그것으로 인한 간접적인 영향에 대한 다른 소수주주에 대한 책임을 묻는 문제잖아요. 이 문제를 수긍할 수 있겠습니까? 저는 이게 자본주의 기본 원칙에 반한다고 생각하고, 그리고 이게 전체 영국 취소소송 확률을 보면 그렇게 높지는 않습니다. 10% 안짝인가요? 그렇지만 충분히 저는 해볼 만한 것이라고 생각하고요. 최선을 다할 거라는 말씀드립니다. 참고로 그냥 말씀드리면 문재인 정부 당시에 다야니 소송 관련해서 영국에 취소 소송을 제기했다 패소한 적이 있었잖아요. 근데 이게 결국 디테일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한미 FTA는 정부 조치라는 것을 굉장히 규정을 강화해 놨습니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미국 입장에서도 정부의 조치가 아닌 범위가 너무 넓어지게 되면 자기들도 너무 힘들어집니다. 그렇지 않겠습니까? 어차피 투자자의 문제는 ISD는 서로 DS는 서로 걸리니까. 그런데 그러니까 한미 FTA는 정부 조치, 그러니까 매조의 문제를 굉장히 강화해놨죠. 그런데 한이란 협정에서는 이 문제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때 우리가 패소했다고 해서 결국 이게 마찬가지 논리냐? 그렇지는 않습니다. 두 사안을 좀 비교해보면 차이점이 많이 있거든요. 정부의 관여 정도, 그리고 정부가 어떻게 보면 힘자랑을 하거나 이런 식의 영역이 아니라 이거는 우리 국민연금이 갖고 있는 정확하게 가지고 있는 상업적 지분권만큼을 비즈니스적으로 행사하는 거잖아요. 저는 사안의 성격을 충분히 검토해보면 승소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 그리고 문제는 이걸 우리가 수용할 경우에는 우리가 어떤 종류로든 간에 정부의 지분권을 행사할 때 다 이게 선례가 될 겁니다. 저희는 수긍할 수 없어요. 그리고 또 하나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대한민국의 사법부에서의 판결과 명확하게 배치되지 않습니까? 대한민국 사법부와의 판단과 명확히 배치되는 중재재판부 몇 명의 판단을 그대로 받아들인다? 전 국익에 반한다고 생각합니다.
추가로 질문하실 분 없으신가요?
예.
OBS의 이상우입니다.
안녕하세요.
그 중재판정서에서는 도대체 어떻게 그 후보 그 주주의 행사가 다른 주주에게 피해를 줬다 이렇게 논리를 그 안에서 어떻게 좀 설명을 했는지 좀 설명을 좀 해주실까요?
판정문을 오늘 저녁에 공개되겠는데요. 중재재판부는 판결문 구조가 좀 단순한 편입니다. 대한민국의 형사 판결을 거의 상당 부분 그냥 원용해서 이런 이런 인과관계가 있다라고 했고, 그리고 그 과정에서 조금 모호하게 넘어간 부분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사실상의 정부기관 뭐 이렇게 했거든요. 근데 사실 그게 그렇게 디팩토의 문제로 간다면 그거는 사실 설명이 안 된 부분이라고 본거든요. 왜 도대체 이 조치가 왜 이렇게 가야 되는지에 대해서 명확한 설명이 부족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 정부가 예를 들어서 무슨 뭐 정부가 관련해서 어떤 지도할 권한이 있거나 이런 부분이 아니라 사실 정부 얘기를 딱 배제해놓고 해놓고 보면요. 국민연금은 이쪽이든 저쪽이든 아무런 이유 설명 없이 그냥 마음대로 표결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게 자본주의성의 상의 지분권의 문제죠. 결국 외면으로 드러난 문제는 그것뿐입니다. 그 의사결정의 동기에서 직권남용이 있었다는 것뿐이거든요. 이 부분은 대한민국 정부가 선제적으로 밝혀서 바로잡았습니다. 이렇게 바로잡고 잘못을 스스로 바로잡을 수 있는 국가 세상에 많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뭐 그런 부분도 중재 판정문에서 어느 정도 평가를 했고요. 그 부분에 대해서, 그러니까 지금 저희가 말하는 첫 번째 사안이 있지 않습니까? 그 부분에 대한 설명이 부족합니다. 그 부분의 설명이 이렇게 생각해 보시죠. 이게 만약 그냥 된다면 세상에 국부 펀드들이 많잖아요. 그럼 국부 펀드들이 어떤 고려를 할 때 여러 가지 고려를 할 수 있겠죠. 그러면 혹시 그게 이런 거 의심만 갖게 되면 이거가 선례가 되면 그냥 다 국부 펀드나 이런 사람들 상대로 ISDS를 갈 수 있다는 거고 승소의 선례가 생겨버리는 거 되지 않겠습니까? 그동안 국부 펀드가 세계 얼마나 많은데 그동안 ISDS 왜 전례가 없었겠습니까? 그렇다고 보면 이 문제는 저희를 사실 여러 가지로 이론적으로 지지해 줄 만한 많은 세계의 각국의 의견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안녕하세요. 연합뉴스 이도훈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그 취소 소송 제기하면 이제 향후 절차는 어떻게 되는 건지.
취소 소송이 론스타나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별도의 중재재판 등을 만드는 거잖아요. 이거는 그냥 저희가 오늘 한 것은 영국 법원에 통상적인 방법으로 취소 신청서를 접수한 겁니다. 그럼 영국 법원의 1심 절차에 따라서 영국 재판, 영국 법정에서의 재판이 진행되는 겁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저희 정정 절차 있지 않습니까? 그건 여러분이 보시기에도 뭐 명백하게 틀렸잖아요. 자기들이 뭐 이건 원화냐 아니냐 이런 문제니까 그런 문제의 정정은 또 중재재판부를 별도로 자기들이 만들어서 하게 되는데요. 저번에 저희가 론스타 사건에서 비슷한 부분을 찾아내서 승소한 적 있지 않습니까? 역시 같은 절차로 진행되는데 이 두 가지 절차는 별개 절차입니다.
<clears throat> 서울경제 천민아 기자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이제 이번에 취소 신청으로 인해 발생할 법률 비용이나 추가 이자 당연히 미리 계산을 하시고 이번 결정을 내리셨을 텐데 추가될 수 있는 총 비용이 얼마인지 공개 가능한지 첫 번째 질문이고요. 두 번째로는 이제 관할권이 인정되지 않는다는 주장은 본 소송에서도 계속 하셨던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럼 이번에 제시하신 근거 4개는 새로운 건지, 그리고 새로운 거라면은 왜 그때는 안 하셨던 건지 이 두 가지.
첫째가 그 소송 비용이라든가 이런 문제. 사실 소송 비용이라든가 지연이자에 관한 문제는 우리나라뿐 아니라 ISDS를 바라보는 모든 사람들이 대단히 심각하게 보는 문제입니다. 결국은 이 중재 관련한 로펌이라든가 그 관련 비즈니스가 굉장히 커지고 사실상 당구 오래 치면 당구장 주인만 돈 버는 그런 구도예요. 이 재판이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ISDS 재판에 있어서의 소송 비용 문제에 대해서 전 세계적으로 문제 제기가 굉장히 많습니다. 저희도 많은 문제 제기를 하고 있고요. 그렇지만 FTA에 포함되어 있고 앞으로 무역을 하는 나라에서 이 시스템 밖으로 나올 방법은 없습니다. 심지어는 중국도 여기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내부적으로 여러 가지 문제를 제기하지만 이게 지금 현재 모든 나라에서 문제 제기는 하지만 울며 겨자 먹기로 수용하고 있는 비용이라는 점을 말씀을 드립니다. 액수가 몇십억 단위로 늘어날 것은 분명하고요. 그렇지만 그 기간 같은 거에 차이가 있기 때문에 뭐 그거는 단언해서 말씀드릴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만 비용을 저희가 또 이제 문제는 어디 영화에서 보셨잖아요. 살아가면서 아끼면 안 되는 비용이 몇 가지 있다고요. 능력 있는 변호사를 선임해야 하는 것도 또 필요한 겁니다. 우리 국격에 맞게. 그렇지만 국민의 세금 말씀하신 그런 취지 충분히 이해해서 저희가 절약해가면서 하겠다는 말씀 드립니다. 이 얘기는 사실 이번 소송에만 국한되는 문제는 아닙니다. 저도 볼 때마다 가슴이 철렁철렁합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지금 그렇다고 해서 이 FTA나 ISDS 시스템을 빠져나온다? 그건 현실적으로 우리나라가 무역을 안 하겠다는 얘기밖에 안 됩니다. 그런 점을 이해해 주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두 번째는 뭐였죠? 주장했는지. 주장은 했고요. 그리고 주장했지만 그 판결문에서 그런 거에 대한 정확한 대답을 듣지 못했습니다. 영국 법원은, 영국은 자본주의 발상지이기도 하죠. 영국 법원이 갖고 있는 여러 가지 룰이라는 거 봤을 때 저희가 첫 번째 말한 논거 같은 것은 저희는 충분히 설득력 있는 논거라고 생각합니다. 그 첫 번째 논거에 대해서 이 중재재판부의 판정문은 제대로 된 답을 하고 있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예, 매일경제 안정훈 기자입니다.
안녕하세요.
지금 결국은 지금 중재재판부와 법무부가 핵심적으로 대립하고 있는 논리 중에 하나가, 그러니까는 사실상의 정부기관이라는 그 사실상이라는 그 어떤 문구에 대한 해석상의 차이인 걸로 보이는데, 결국은 우리나라는 그 다소간의 압력이 있었다고 하더라도 그게 이제 독립적인 의결권 행사에는 전혀 방해가 되지 않았다라는 입장이신 거고,
아니요, 저희는 그런 그 부분도 있지만 더 중요한 거는 어차피 상업적 지분권의 행사라는 점이 더 큽니다. 1번의 경우입니다. 그러니까 상업적 지분권을 내 맘대로 했다고 해서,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예를 들어서 그게 누구라고 하더라도 그 지분권의 범위 내에서의 권한을 행사하는 거기 때문에 문제는 그것이 이 지분권 행사가 결국 국민연금에 피해를 줬다라는 것은 저희가 인정하는 바이지만 그 지분권 행사의 인과관계, 상당 인과관계가 다른 소수주주에까지 그것까지 입장까지 고려해줘야 해야 되는 것인가는 자본주의 대원칙을 말하는 겁니다. 그게 1번입니다. 기자님 말씀하신 그 부분은 두 번째 문제죠. 여러 가지 그 두 번째 문제는 그 로직 구조에서 FTA에서 나오지도 않는 사실상의 개념을 도입했다는 것도 하나의 지적하는 부분인데 더 중요한 것은 첫 번째 부분입니다.
제가 근데 이해하기로는 이제 상업적 지분권 행사라는 게 사실 그게 이제 국민연금이 본인들의 결정에 의해서 그런 의결권을 행사했다는 게 아니라 정부가 어떤 부당한 압력을 가했기 때문에 그게 상업적인 성격을 띠지 않았다는 것으로 해석이 되는 거 아닌가 싶어가지고요.
그럼 만약에 국민연금이라든가 어떤 우리나라 말하는 국부펀드가 공익이라든가 국익이라든가 이런 걸 감안해서 의결권을 행사했다고 생각해 봅시다. 그게 ISDS의 대상이 될까요? 약간 그런 원초적인 문제가 있는 겁니다. 굉장히 그 한계에 있는 문제는 맞는데, 예를 들어서 어떤 국가든 간의 공익을 감안해서, 그때 공익이라는 게 뭐 세계의 이익이겠습니까? 뭐 세계인의 이익이겠어요? 결국은 국가 경제라든가 국민의 복지 이런 거 아니겠어요? 그렇다면 그런 걸 맞춰가지고 의결권 행사했을 경우에 그런 부분을 다, 이건 약간 그 범위에서 조금 다른 부분이긴 하지만 이 부분은 역시 그 동기의 일환인 것이죠. 그런 점을 감안했을 경우에 그것까지 만약에 ISDS라는 어떤, 이게 중재인 3명이 하는 거예요. 이 툴을 통해서 다 이런 식으로 강제집행까지 가는 방향으로 갈 것이냐, 여기에 대해서는 전 세계적으로도 많은 고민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물론 지금 말씀하신 대로 어떤 독립, 그러니까 그 어떤 국부 펀드나 이런 부분들이 공익을 자체적으로 판단을 해서 결정을 내린 사안이라면 그 부분은 당연히 산적이 되어야 되겠지만 지금 중개재판 이 판정부가 내세우고 있는 논리는 제 느낌에는 그게 이제 독립적인 결정 권한이 아니라 어떤 정부의 부당한 영향에 의해서 공익을 마치 위한 것처럼 포장이 돼가지고 그런 결정들이 부당한 압력에 의해서 내려졌다는 것 아닌가, 그렇게 보고 있는 거 아닌가 싶어가지고요.
그 과정에서의 어떤 그 부당한 시도가 있었다는 것, 뭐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제가 잘 압니다. 그렇지만 중요한 건 이건 상업적 지분권 행사예요. 그러니까 이거에 대해서 과정상 문제에 대해서 감옥에 갔잖아요, 사람들이. 처벌하고 이걸 바로잡는 문제는 우리의 문제입니다. 그렇지만 이 지분권 행사가 과연 어떤 상황이 있었을 때 그거로 인한 어디까지의 파급 효과까지 손해를 배상할 책임을 인정할 것인가, 자본주의 사회에서. 이 문제란 말이에요. 이 사람이 여기서 지분권 행사했어요, A라는 사람이. 그렇지만 이 내부에 행사하는 과정에서 어떤 뭐 부당한 동기가 있었다고 합시다. 이 경우가 그렇죠. 그래서 가능성이 높다는 것이고. 그런데 이걸로 인한 간접적인 어떤 이 B라는 사람이 가지고 있는 지분권에 있어서의 그거를 어떤 가정적인 상황을 감안해서 누굴 협박하거나 이런 문제는 아니었잖아요. A로 갈 수 있고 B로 갈 수 있는 결정, 선택권이 있는 과정에서 하나 선택을 했다는 이유로 가지고 이 사람에 대해서까지 국가가 책임을 져야 된다? 이렇게 된다면 ISDS 소송이라는 게 결국은 어떻게 보면 뭐 세계 전체를 관할하는 세계 전체의 경제에 있어서의 정의를 판단하는 그런 식의 권위를 갖게 되거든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measure, 정부의 조치라는 것으로 함의에 대해서 한정한 이유가 그겁니다. 이 미국의 의견서도 마찬가지고요. 정부의 조치라는 어떤 국한 개념으로 들어가지 않으면, 예를 들어서 그러면 누군가 일탈행위를 하거나 역시 이 과정에서도 일탈행위가 있었던 거잖아요. 그럼 이 사람들 우리는 대한민국 자발적으로 시정한 것이고, 그러면 일탈행위가 있었을 때마다 정부 전체가 이렇게 조단위를 물어줘야 된다?
저는 ISDS의 시스템이 그걸 의도하고 있지는 않다고 생각하고 한미 FTA의 명확한 규정을 살펴보면 이 문제는 충분히 다퉈볼 만하다는 것이 저희 입장입니다. 기자님 말씀한 취지는 충분히 이해하고 판정문이 그렇게 써 있어요.
근데 이제 제가 자꾸 질문 드려서 죄송한데, 그러니까 어쨌거나 1번 말씀하시는 건 이해를 했는데 2번 같은 경우에는 지금 2번 논리가 사실상의 국가기관으로 볼 수 있다는 쪽이 징계 찬성배 논리니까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도 역시
괜찮습니다. 아니요. 아니, 사실상의 국가기관, 그러니까 세상에 사실상이란 말을 막 쓰기 시작하면 모든 거를 다 너무 인생 쉽게 살 수 있어요. 그런데 법의 개념에서는 그 범위를 명확하게 한미 FTA도 이렇게 한미 FTA상에도 규정을 정확하게 해놨어요. 그러니까 어디까지 볼 수 있는지의 문제에서는 잠시만요. 자, 한미 FTA의 제11조 1-3의 B를 보겠습니다. 비정부기관의 행위가 국가로 귀속되기 위해서는 첫째, 문제된 행위가 본질적으로 정부적인 행위여야 한다. Governmental in nature. 두 번째, 정부로부터 위임된 delegated 권한을 행사해야 한다는 것이거든요. 첫 번째 부분에 과연 이 문제가 상업적 지분권이라는 역시 1번과 2번 저희가 말한 논거가 서로 관통하는 점이 있어요. 과연 이게 governmental in nature인지, 이거는 국가기관의 그게 아니라 국가가 지분을 갖고 있다 이런 개념에 가깝죠. 둘을 만약 한 몸으로 본다 하더라도요. 그렇다면 지분권을 행사하는 데 있어서 남에게 피해를 준 것도 아니고 남에게 지분권을 다른 사람들에게 예를 들어 소수주주들을 다른 소수주주들을 관계없는 주주들을 정부가 나서서 막 서로 회유하거나 이런 문제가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지금 사실상 개념 문제가 아니라 결국은 이 재판은 쟁송은 한미 FTA 해석이에요. 한미 FTA는 이 규정이 되어 있는데 이 규정을 무한히 넓혀보십시오. 근데 이 무한히 넓히지 않은 이유는 뭐겠어요? 미국도 역시 우리가 할 때 과정에서 역시 이 문제를 의식한 겁니다. 그러니까 사실상 엘리엇의 본국이면서도 이런 의견서가 나온 거겠죠.
제 질문은 그러니까 말씀하신 거는 이해를 했는데 이 논리가 지금 저희가 그 뭐라고 해야 돼, 지금 판정이 나오기 전에도 전달이 되었는데 지금 반영이 안 된 논리인지, 그러면은 지금 다시 그럼 재차 이 논리를 그러면은 다시 그러면 전개를 하시는 거라고 이해를 해야 되는지.
예. 그렇죠. 그렇죠. 당연히. 그럼요. 원래 항소는 원심에서 했던 내용이 안 받아들여졌을 때 다른 판단을 구하는 것이잖아요. 그게 핵심이기 때문에. 그리고 이 문제가 먼저 내용으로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저의 말에서 저는 저도 이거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이 문제에서 세금이 나가는 거잖아요. 그리고 어떻게 보면 뭐 이건 괜히 카메라를 안 뺐네요. 어떻게 보면 이 문제에서 저는 도덕적으로 굉장히 편합니다. 저는 떳떳하게 행동한 거죠. 예전에 개인적으로요. 그러니까 이 문제는 사실 어느 쪽으로든 간에 갈 수 있는 문제라고 봤는데 저희가 연구하고 분석하고 그리고 정부의 기관들과 우리 학자들과 얘기해보면 이 문제를 받아들였을 경우에 우리의 기본적인 어떤 시스템이라든가 이런 구도에서 우리가 입는 그 영향이 너무 큰데다가 그게 부당합니다. 그러니까 그런 차원에서 접근한 것이고 그 점을 영국 법원에서 한번 잘 설명해 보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시간이 좀 많이 지나서 질문 한두 개만 더 받겠습니다.
뭐 저는 괜찮습니다. 예.
예, 장관님, 오정호입니다.
안녕하세요.
저기 취소소송 제기하신 근거 중에 그 관할권에 대해서 다투실 때 이제 1번 논거로 드신 게 이 상법상의 뭐 대원칙이라고 말씀하셔서 이제 국민연금의 어떤 의결권 행사가 ISDS의 <coughs> 관할권에 이제 포함되지 않는다고 말씀하셨는데, 장관님께서 브리핑 중에 짧게 언급하셨지만 이제 다른 나라에도 어떤 국고 펀드라든지 공적 펀드, 뭐 연기금, 뭐 이런 것들이 의결권의 행사한 거에 관해서 이걸 ISDS로 가져가려는 시도들이 있었다고 말씀을 주셨는데,
아니요, 있었다는 게 아니라 그걸 못 찾지 못했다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ISDS에서 그거가 결정난 전례를 저희가 찾아보려고 했거든요.
네.
근데 저희가 찾지 못했다는 말씀입니다.
그렇다면 이 ISDS에서 여태까지 판정 내용에 대해서 이게 지금 거의 최초의 선례가 될 수도 있다는 말씀이신가요?
저는 어떤 이런 연구기금에 있어서의 상업적 지분권의 행사만을 가지고 이게 된다면 저희가 확인한 바로는 만약에 이걸 수용한다면 세계적인 선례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거는 주시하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서울신문 백서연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아까 그 말씀하신 구상권 청구 관련해서 이 중재재판부의 결정을 받아들이지 않기 때문에 검토하실 수 없다고 하셨는데 이제 뭐 항소심 등에서 어느 정도 수용 가능한 수준이 나온다면 그때는 구상권 청구를 검토해 보실 생각이 있으신가요?
제가 기자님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저는 여기서 저희가 갖고 있는 전략이라든가 이런 것, 제가 지금 말하고 있는 내용들 다 저쪽에서 보고 또 뭐 입장도 내고 감안하지 않겠습니까? 저희 소송 전략적인 면이라든가 이런 걸 생각해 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소송을 하고 이렇게 확신해 가지고 취소소송을 제기하는 입장에서 우리는 지면 구상권 할 겁니다. 이런 말을 하는 것은 저는 맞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차원에서 저희는 열심히 최선을 다하겠다라는 말씀만 드리겠습니다.
비슷한 맥락일 수 있겠는데 그 취소소송 하는데 구상권을 행사하지 않기 위해서 좀 다른 전략을 하는 거 아니냐는 그런 주장도 나오더라고요.
네, 안녕하세요.
이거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생각하는지 좀.
왜 그래야 되죠, 제가? 그럴 이유가 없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렇게 머리 굴리기에는 세금이 너무 많이 들어가는 사안이고요. 그리고 이 사안 자체가 우리 정부에서만 관여된 문제도 아니고 대한민국 전체 국익에 관한 것입니다. 저는 문재인 정부 당시에 진행되온 소송 진행 전과를 봤거든요. 열심히 최선을 다한 결과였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거는 정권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런 차원에서 여러 단계에 걸쳐서 저희가 이어받아서 하고 있습니다만 최선을 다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 문제가 사실 ISDS의 특징이 그겁니다. 이게 이거에 대해서 여러 가지 얘기들이 나오는 게 아까 비용 문제도 있지만 그 예측 가능성이 문제이기도 해요. 몇 분 안 되는 분들 그리고 그분들을 어떻게 임시로 이렇게 구성해서 하는 문제잖아요. 여러 가지 문제는 제기하지만 우리가 이 시스템 밖으로 나올 수는 없다라는 한계 하에서 이 시스템 하에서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법무부가 가장 처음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뉴스원 김근우 기자입니다.
안녕하세요. 예.
가장 처음에 발표할 때 93% 승소라는 단어를 썼는데요. 장관님이 생각하시기에도 이 지금의 결과가 93% 승소인지, 그리고 그렇다면 그렇게 생각하는 이유가 뭔지 여쭤봐도 될까요?
93%란 말은 그냥 전체에서 비율을 나눈 것 같고, 그거는 여러 가지 방식으로도 할 수 있겠죠. 근데 그거는 그런 어떤 보시기에 편하게 말씀드린 거고, 그게 뭐가 문제가 되겠습니까? 이것만 해도 원금만 600억이 넘는데 그러면 괜찮습니까? 원금만 600억이잖아요. 결코 작은 돈이 아니고 그게 다 국민의 피 같은 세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걸 몇 퍼센트 그거는 보시기 편하라고 그냥 신문사에 쓴 거 아닌가 싶은데요.
근데 승소라는 개념을 쓴다는 게 맞냐라는 이야기도 많아서요.
글쎄요. 그거 전체 액수 청구한 액수를 기준으로 봤었을 때 몇 퍼센트 나왔다? 보통 그렇게 표현을 하죠. 제가 그리고 게다가 론스타 때도 비슷한 얘기 아니었나요? 론스타 때도 처음에는 제가 한 달 전까지는 무조건 1조 진다 이런 평가들 많았잖아요. 근데 그 중에서 얼마큼 나왔으면 그런 정도 얘기는 이게 무슨 숫자를 공개하지 않은 상태에서 이렇게 그만 드는 게 아니라 로우 데이터가 다 나간 상태에서 이렇게 말하는 건데 그렇게 보실 분들도 있고 그렇게 보시지 않을 분들도 있겠죠. 그렇지만 중요한 건 그게 몇 퍼센트가 중요한 게 아니라 원금만 600억 이상이 세금이 나가게 되는 판정이다. 이게 더 중요한 거고, 우리 입장에서는 그 평가는 여러분들이 하시는 거고 저희는 그 액수를 줄이고 국익에 부합하는 조금이라도 더 부합하는 결과가 나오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것뿐이라는 말씀드립니다.
시간이 많이 지나.
예, 예.
아까 론스타 이야기가 나와서 좀 여쭤보려고 하는데 혹시 론스타 취소 신청은 좀
괜찮아요? 안녕하세요. 예. 예.
철저히 준비하고 있고요. 아까 보면 어떻게 보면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론스타가 먼저 나왔는데 왜 이걸 먼저 하냐? 근데 아까 제가 초반에 말씀드렸다시피 으스티라 규정과 근거 규정이 다르기 때문에 이 기간이 훨씬 길어요. 그리고 이 기간은 한 달뿐이고, 그러니까 이거 먼저 하는 것이고, 그리고 취소 소송을 통해서 저희가 혈세를 아끼는 방향을 검토하겠다는 말은 제가 여러 번 드린 상태이고요. 그렇지만 이런 소송을 할 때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전략적 이유로 끝까지 상황을 좀, 이 참고 자료를 많이 봐야죠. 우리가 먼저 내면 우리 거 보고 상대도 행동할 거 아닙니까? 그럼 결국은 저희가 사실 이게 오늘까지거든요. 그러면 지금 보면 우리가 어떤 행동을 했었을 때 우리 내용이라든가 이런 노출되거나 그런 시한까지 그걸 최소화하는 것이 전략적으로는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그런 차원의 접근이고, 다만 방향을 어떻게 갈 것이라는 점은 제가 국회에서도 그렇고 여러 차례 말씀드린 바와 같습니다.
예, YTN 최민희 기자인데요.
안녕하세요.
네네. 다른 이제 헤지펀드 관련해서도 이 소송이 이제 패소로 이어졌을 경우에 다른 후속한 유사 사례가 많이 나올 거라고 말씀하셨는데 그게 어느 정도 규모고 어떤 사례들이 이어질지 혹시 소개를 좀 해줄 수 있습니까?
여러분들 중에서는 비슷한 소송이 지금 현재 ISDS가 계속되고 있다는 걸 아시는 분도 계실 것 같습니다. 제가 구체적으로 언급하지는 않겠습니다. 그런 문제는 지금 저희는 최선을 다하겠다는 말뿐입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것에 이게 잘못되거나 졌을 경우에는 plan B, plan 그 다음에 어떻게 될지는 우리 다 잘 알잖아요. 다만 지금 상황에서 가장 필요하고 적절한 선택을 하고 최선을 다하겠다는 말씀드립니다. 둘 중에 하나입니다. 수용하거나 취소소송하거나. 저희는 취소소송을 해야 될 명분과 필요성이 충분하다고 판단한 거고, 그거에 대한 설명을 제가 오늘 충분히 드린 겁니다.
예, 질문 없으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유, 너무 오래네. 고생 많으셨어요.